안녕하세요. 국민의소리티비입니다. KTV국민방송 유재석씨는 이공일팔 대한민국 사회발전대상 시상식에서 언론 부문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사단법인 한국신문방송인클럽은 신문, 방송 등 각종 언론 분야에 종사하고 있는 언론인들이 주축이 되어 만든 창립 이십사 년 된 언론인들의 단체로 국내의 각종 언론 분야에 관한 학술 연구로 국가사회 발전의 일익을 담당하고 있으며, 매년 한국언론대상과 이달의 기자상 시상을 통해 언론문화 창달에 이바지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날 중국에서 천만 명의 팔로워를 가진 왕홍 예키 함께 행사를 실시간 중계하며 천만 명의 시청자에게 생중계됐습니다. 지금까지 국민의 소리티비의 이슬비기자였습니다.